오늘 영상에서는 원전 관련 섹터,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자세하게 심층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 나침반입니다. 최근 시장에 노이즈가 참 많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의 우려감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시장은 딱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갈릴 수가 있습니다. 무역전쟁이냐 협상 카드냐죠. 자, 무역전쟁의 전개를 살펴보시면 관세를 부과하죠. 그리고 나서는 맞대응 보복 관세가 예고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추가 관세까지 이어지는 전면전에 대한 우려감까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가장 좋은 거는요, 협상 카드가 등장하면서 진정 국면으로 전환이 되는 것일 텐데요. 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지금 해당 뉴스가 나왔는데요. 물론 팩트체크를 한 번 더 해봐야 되겠지만 베이징에서는 트럼프와의 무역 협상을 위해서 첫 입찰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관세 노이즈에서 다소 자유로울 수 있는 업종을 체크해봐야 되는 시점인데요. 그 중에는 단연 원전주가 포함이 되고 있죠. 왜 원전주가 관세 노이즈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업종일까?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 내용 간단하게 체크해보도록 하죠. 자, 원자력 산업은요, 다른 산업에 비해서 관세 리스크에 비교적 자유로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자력 산업의 고유한 특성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역할 때문이죠. 특히 글로벌 공급망 구조의 특수성 때문인데요. 국가 중심의 협력, 원전 산업 같은 경우에 글로벌 분업 체계보다는 국가 중심의 전략적 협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 부품은요, 주로 국내 또는 우방국 간의 거래가 이루어져서 관세 영향을 적게 받는다는 점, 여기에 핵심 부품을 거래하는 것인데요. 원자로, 터빈, 냉각 시스템 등 핵심 부품은요, 기술적 전문성이 요구되는 분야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품 같은 경우에는 국가 간 협력을 통해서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게 되는 거죠. 거기에 에너지 안보와 국가 전략 산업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에너지 독립성을 얘기할 수 있는데, 원전은 국가 에너지 안보와 직결된 전략 산업이다. 미국, 한국, 중국 등 에너지 독립성 확보를 위해서 원전 산업을 자체적으로 육성을 하고 있죠. 관세 영향에 제한적인 특징이 있다. 원전 산업은 국가 안보와 경제 성장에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관세로 인한 충격이 제한적인 부분입니다. 더구나 장기 계약으로 인한 안정성까지 가지고 있죠. 원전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십 년 단위의 장기 계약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미 체결된 고정가격 계약과 공급 체계 덕분에 단기적인 관세 이슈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더구나 안정적인 공급까지 가능합니다. 장기 계약의 특성상 원전 산업의 안정적인 공급이 보장이 된다라는 거죠.
자, 기술 독립성과 내재화 해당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 보시고요. 특히 원전은요, 국가와 에너지 안보와 직결된 산업이죠. 더구나 단순한 산업을 넘어서 군사 외교적 전략 자산으로까지 여겨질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한국 간의 안보 동맹 같은 정치적 요소가 관세 이슈로부터 원전 산업을 보호하는 그러한 방패 역할을 하는데요. 해당 뉴스도 보셨겠지만 이제 한국은 미국과도 손을 잡고 있습니다. 천육백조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상황이죠. 그간 정말 지긋지긋하게 발목 잡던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의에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한국하고 미국이 손을 잡으면서 진짜 말 그대로 천육백조 원 규모의 세계 원전 시장이죠. 여기서 러시아와 중국, 프랑스의 한미연합팀 코러스까지 사파전 구도가 된 것입니다. 그놈의 관세 노이즈. 사실 관세라는 것은요, 인플레이션을 촉발시키는 부분이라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죽이는 요인이죠. 자, 그런데 관세를 일단 부과를 했고 해당 악재는요, 사실상 시장에서 이미 예상을 하고 있던 악재인데요. 이제부터 관건이 뭐냐면 연속적인 맞대응 전략으로 인해서 이천십팔 년처럼 좀 길게 끌고 가느냐, 아니면 극적인 협상 타결로 진정이 되느냐, 이 부분이 포인트일 거예요. 당장 오늘부터 관세는 부과가 됩니다. 자, 그렇지만 금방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에서도 트럼프와의 협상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러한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고요. 트럼프도 이제 캐나다, 멕시코 정상과 통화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협상의 여지가 계속해서 열리고 있는 상황이죠. 생각보다 트럼프의 임팩트가 상당히 커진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저는 원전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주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전히 rounding bottom 패턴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만 오천 원이라는 이 중요한 넥라인 구조에서 아직까지 안착을 하지 못한 상황이긴 하죠. 단기적으로는 꽤 중요한 그런 심리 전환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 현재 딱 이만 오천 원 선에서 안착을 못하고 딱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을 연출하고 있는 것인데, 또한 일봉 차트에서 단기적으로 이 이동평균선들의 흐름을 봤을 때 이격도가 꽤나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 욕구가 좀 강해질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는 한 차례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이 꽤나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 있던 캔들과 현재의 캔들은 결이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만 오천 원 넥라인 선에서 저항을 받는 척을 하면서 일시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다시금 이렇게 고개를 들어주는 형태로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커졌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동평균선들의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었고요. 이동평균선은 이격도가 너무나 벌어지면 서로 좁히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과 같이 상방으로 추세가 잡혔을 때는요, 이평선들을 좀 끌고 올라오는 그러한 시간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장기 이평선들하고 단기 이평선들하고 이 괴리율이 너무나 크게 벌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또 이평선 매매 원리까지 접목을 시켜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우선 가까이서 보면 오 일 이평선이 여기 빨간색 이평선입니다. 해당 오 일 이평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종착지는 여기 십일 이평선이 되는데요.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서 살짝 올려주다가 다시 한번 내려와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올라오고 있는 이 생명선 이십일 선이죠. 이 이십일 선도 한 번쯤은 테스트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십일 선에서 한번 지지를 받아주는 척 하다가 이십일 선까지 떨어지고 그때부터 꺾여가지고 장기 이평선들 이렇게 끌고 올라오면서 상승을 하는 구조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해당 rounding top 패턴의 그 패턴 구조는요, 넥라인과 이 밥그릇 패턴의 가장 최저점의 이 거리를 계산해서 이만큼 올라갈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 이 계산을 구해가지고 현재 가격대부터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보니까 약 오십 퍼센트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열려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약 삼만 팔천 원 정도 되는 것인데요. 이 해당 가격은 사실 저는 일 차 목표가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 차적인 목표가는 최소 오만 원까지는 열려 있기 때문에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열어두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해당 관점은 단기적인 관점은 아닙니다. 조금은 시간과의 싸움이 필요해요. 어느 정도 승부사 베팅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결국에는 비중 실린 종목이 이런 식으로 용트림 해줄 때 결국에 계좌가 크게 크게 변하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부분들을 너무 많이 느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두산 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원전주, 나는 분명히 투자를 하고 싶고 투자를 하고 있는데 때로는 기준이 부족해서 오랜 시간 끌고 가는데 크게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중심 잡아 드릴 테니까요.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 링크를 바로 전달해 드릴 거예요. 문자로. 매일매일 시황 안내 체크도 해드리고 제가 단기적으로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까지도 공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추가로 원전 관련 섹터들 코멘트는 그냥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유 토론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서로 의견 좀 나눠보시면서 또 중심도 잡아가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자유 토론방이니까요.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인사이트 충분히 노려보시길 바랄게요. 함께 많이 벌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